안녕하세요, 지베이입니다. 오늘은 미우라 CB301 5번부터 피칭까지 작업할 내용인데요. 로고 칼라는 저희가 항상 하는 티파니 로고 칼라에다가 티파니 넘버링까지 저희가 디자인하였고요. 그리고 샤프트는 이번에 장착될 샤프트는 스틸파이버 H 플러스 65 레귤러입니다. Ferrule은 제가 항상 늘 쓰는 전매특허 비보이드 ferrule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너무 이쁘죠. 전체적인 컨셉은 좀 편안한 컨셉, 제가 늘 얘기하지만 테스트 하였을 시에 너무 무거운 느낌의 클럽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편안한 부드러운 느낌의 클럽을 썼을 때 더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미우라 CB301 5번부터 피칭 그리고 스틸파이버 H65 플러스로 작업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즐거운 하루 되세요.